뭔데 이건? 전자녀 한 개 자다가 벌떡 리액션. 66개 날계란 한 개 그냥 깨우기. 한 개 쏘면 그냥 일어난다고? 맞아?
왁구대장봉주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왁구대장봉주님이 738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뭐야? 안 일어나는데? 왜 안 일어나시죠?
왜 아니 일어나시죠? 왁구대장봉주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기인가요? 오! 진짜 일어난다.
사기인가요?
아, 뭔데? 아니, 뭔데?
와꾸대장 봉준이라고요?
진짜 일어나.
누구야, 와꾸대장?
니로드님이 별풍선 5개를 선물했습니다. 니로드님이 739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오셨습니까?
15개는 클럽, 일어나자마자 클럽 댄스를 추신다고?
왁구대장봉주님이 별풍선 15개를 선물했습니다.
일어나자마자 클럽. 아니, 아니, 뭐야? 와, 다 준비돼 있네? 와.
You are listening to DJ Genocide Club Mix.
일어나자마자 뭐야? 어.
와꾸대장이 누구예요?
와꾸대장봉준님이 별풍선 24개를 선물했습니다.
최범이 알겠습니다. 와꾸대장이 누구지? 누구야? 와꾸대장. 누구지?
채번개는 뭐지?
누구지? 와꾸대장?
채번개 설마 킹 오브 파이터 K 채번개인가?
안녕하십니까, 형님.
소리가 작아요 형님들? 와, 미어캣은 뭐야?
와꾸대장봉준님이 별풍선 9개를 선물했습니다.
이 형님 누구지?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개웃긴 게, 와, 한 개 쏘면 진짜 일어나는 게, 와, 오지네. <laughs> 와, 씨. 미어캣은 뭐지?
무리가 자리를 잡고 영역을 지킵니다. 그리 넓은 지역은 아닌 것 같지만 녀석들에겐 이 세상이 전부죠. 녀석이 멀리서 다른 무리가 다가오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다른 무리가 가까이 왔다가 돌아가는 건 흔한 일인데 오늘은 다릅니다. 미어캣 무리는 침입자들을 위협하기 위해 몸이 길어 보이도록 보초병은 항상 경계를 철저히 해야 하는데 당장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말랑누지?
형님 다시 주무십시오.
때문이죠. 무리가 자리를 잡고 영역을 지킵니다.
말랑누지? 와꾸대장 목님 누구예요?
설마 누구야? 누구지 이분? 네, 잘 거예요. 8시 반에 출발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출발하겠습니다.
어딜 출발하신다는 거지?
어? 파트너 BJ라고요? <laughs> 아, 진짜로? 아, 봉주. <laughs> 진짜 이 시간에 왔어? 아, 형님 이 시간에 왔습니까?
형님, 잠 깨워서 죄송합니다.
진짜야? 이게 꿈인가 현실인가?
다시 주무십시오.
이게 말이 돼? 설마? 아, 일어나야 돼요. 사실 일어나야 됩니다. 아침에 형님 모시러 또 숙소로 가야 됩니다. 아, 봉주님. 와, 신기하네. 꿈이에요, 현실이에요, 이게. 말이 돼, 이게? 어떻게 왔지, 여기를? 아유, 반갑습니다. 봉주님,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예요?
아니, 이분이 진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안 되겠다. 아침 이 시간대마다, 예, 10일 동안 제가 깨우러 와야겠습니다. 새로운 컨텐츠 나왔네요. 아침 7시 30분마다 깨우러 와야겠다. 안 되겠다.